저는 얼마 전에 변호사 사무실에 취직해서 첫 의뢰를 받았습니다. 내용은 억울하게 누명을 쓴 사형수의 무죄를 입증해달라는 거였어요. 사건은 비가 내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초등학교 교사였던 주씨는 본가로 이어진 산길을 경차로 오르고 있었습니다. 자주 다니던 길이었기에 특별히 조심할 일은 없었는데요. 그런데 본가 앞 삼백 미터 지점에서 쓰러져 있는 한 남자를 칠 뻔했습니다. 놀란 주씨는 차에서 내려 그 남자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남자는 고통스러운 신음을 하고 있었고 옆에는 오토바이가 내동댕이 쳐진 상태였습니다. 주씨는 오토바이 사고임을 직감하고 신고를 하려고 했으나 마침 배터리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빨리 신고하기 위해 일단 본가로 돌아가 전화를 하려는데 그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바로 눈앞에 대형 날붙이로 습격당한 부모의 참살 시체가 있었거든요. 추후에 분석 결과 살해를 당한 부모의 현금카드가 그 오토바이 청년 주머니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당연히 그 청년은 유력한 살해 용의자로 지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특이한 점은 오토바이 청년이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사고로 인하여 범행 시각 전후 네 시간의 기억이 사라진 것입니다. 두 번째는 헬멧을 착용하지 않았다는 건데요. 그 말은 즉 오토바이 뒤에 누군가 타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진짜 그 청년이 살인자일까요? 아니면 제삼자가 존재하는 걸까요? 일단 그보다도 이 일은 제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도 사람을 죽여봤거든요.